베이스어스의 빠른 충전, 탁월한 휴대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Baseus C타입 고속 충전 외장 배터리 보조 배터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파워와 휴대성이 완벽하게 결합된 소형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로 오천 밀리암페어의 용량과 이십 와트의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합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었고 내장 케이블이 탑재되어 휴대가 편리합니다. 이 제품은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유에스비 타입씨로 입력받고 유에스비 타입씨로 출력을 제공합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대부분이 품질과 충전 속도에 매우 만족하며 간편하고 귀엽다는 평가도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실제 용량이 명시된 것보다 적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래도 바이서스는 항상 최선을 다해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보조 배터리를 찾고 계신다면 Baseus C타입 고속 충전 외장 배터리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Baseus 백사십 와트 고속 충전 휴대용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노트북 충전을 위한 최대 백사십 와트 출력을 지원하며 여러 프로토콜과 호환 가능하답니다. 또한 삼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도 갖추고 있어요. 메탈 소재로 제작되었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유에스비 타입씨를 통해 입력하고 유에스비-A 및 유에스비 타입씨로 출력할 수 있어요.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답니다. 이런 다양한 기능을 갖춘 Baseus 백사십 와트 보조 배터리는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충전하거나 여행 시 필요한 모바일 기기를 충전할 때 아주 유용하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Baseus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보조 배터리는 용량이 무려 삼만 밀리암페어로 노트북이나 태블릿, 아이폰, 삼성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유에스비-C 입력과 마이크로 입력, 아이피 입력까지 세 가지 입력이 있어요. 또한 유에스비-C 출력과 유에스비 일 슬래시 이 삼 슬래시 사까지 다양한 출력이 가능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또한 아이피 십일, 엑스에스 맥스, 노트 팔 프로, 화웨이 메이트 이십 프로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하답니다. 내장 케이블과 디지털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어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Baseus 보조 배터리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하실 거예요.